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관련 종목 우리기술투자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뭐 최근에 이제 암호화폐 급등에 힘입어서 이렇게 강한 상승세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덴트 관련 영상도 한 차례 올려드렸었는데요. 뭐 코인 관련주로 비슷한 관점이 많은 종목이니만큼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이번에는 우리기술투자에 대해서 전망과 그리고 대응에 관한 브리핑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다양한 관심 종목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십일월 달 같은 경우는 백신 관련 종목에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언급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뭐 마침 십일월 달에 들어서면서 화이자 관련 종목들이 뭐 케이펙스 생명과학이나 제일약품, 우리바이오가 이제 순차적인 급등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십일월 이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더나 관련 종목들, 뭐 엔투텍이나 에이비프로바이오, 뭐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희 쪽 브이아이피에서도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이 급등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또 이제 십일월 삼 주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백신 관련 종목들 안에서도 순환매가 돈다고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 일 주차는 화이자, 그리고 십일월 이 주차는 모더나, 그리고 십일월 삼 주차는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를 나타낼 거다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러면서 뭐 에스케이케미칼, 캐몬, 그리고 진매트릭스까지 좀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종목들의 추이를 보면은 뭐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이 지난주죠. 지난주가 십일월 삼 주차니까 지난주에 약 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나타냈고, 캐몬이 지난주에 약 삼십일 퍼센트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진매트릭스가, 이 종목은 이번 주에 좀 강한 모습인데, 어, 진매트릭스가 칠십사 점 팔팔 퍼센트의 급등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까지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왜냐면 또 여기까지 갈지는 몰랐어요. 지금 백신 업체들 중에 가장 선두주자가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존슨앤존슨인데, 어, 그 아스트라제네카 상승에 이어서 존슨앤존슨 관련 종목인 티앤알 바이오팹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또 이렇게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는 <laughs> 예측을 못했지만 아무튼 십일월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매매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수익을 크게 챙기셨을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진짜 이렇게 유튜브만 잘 시청하시더라도 수익이 나는 채널 대한민국에는 많지 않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은 구독 꼭 누르셔서 진짜로 돈이 될 수 있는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최근에 유튜브를 보시고 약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 이렇게 말씀 주신 분도 계셨는데요. 잠깐 유튜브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보시면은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이거든요. 좀 많이도 보셨네요. 이걸 내려보면은 댓글을 달아주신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자, 홍정훈님께서 덕분에 에이비 이천만 원 먹었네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 그리고 이제 정영길님께서 너무 감사합니다. 계속 힘들었는데 덕분에 수익이 나오네요. 앞으로도 꾸준히 구독하겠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고, 또 강유림님께서 덕분에 수익 많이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뭐 진짜로 구독, 좋아요도 좋긴 하지만 어, 저희 주식대가 정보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봤다고 하, 하신다면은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더 보람차서 좋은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댓글도 꼭 하나씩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유튜브에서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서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을 제가 이제 지난주 일요일날 좀 올려드렸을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추천드리고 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또 급등이 나와줬는데, 자, 이렇게 어제 방송 보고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만 칠천백 원에 매수하고 육 점 오 퍼센트 상한가로 마무리, 상한가로 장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뭐 상한가는 아니긴 했지만 아무튼 올랐다는 의미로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자, 유바이오로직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거의 한 이십일 퍼센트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대가 영상 계속 한번 보시면서 매매 참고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도움 되실 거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기술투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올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로 각국의 기준금리 인하와 함께 주식시장이 상승 랠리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죠. 뭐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도 이제 화폐가치 하락을 대체하는 자산으로 부각이 되면서 연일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주요 자산 시장 중에서 최근에는 가장 높은 상승세를 기록 중인 상황이다. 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도 올해 유동성에 힘입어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 쪽으로도 현재 다양한 호재거리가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미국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당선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제 적극적인 재정 정책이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죠. 뭐 이 부분은 주식시장과 좀 일맥상통하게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겠지만, 뭐 일단 이렇게 금리를 인하를 하고 시중에 자금이 많이 풀리게 된다고 하면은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시장이나 추가적인 상승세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이번에 바이든 경제팀에는 이제 게리 겐슬러 전 상품선물거래위원장 등 암호화폐 우호적인 인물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거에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드러낸 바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의 기대감은 역시 클 수 있어 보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전 세계 최대 온라인 결제 기업인 미국 페이팔에서도 호재가 나왔는데요. 내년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등 네 종의 암호화폐 자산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을 지원한다 밝혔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렇게 복합적인 호재가 발생을 하면서 현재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심리가 완화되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암호화폐는 이전에도 광풍이 불면서 급등세를 나타낸 적이 있는데요. 뭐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 초가 되겠죠. 저도 이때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했었는데요. 뭐 알트코인이라고 하죠. 다양한 코인들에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간에 자고 일어나면은 두 배가 올라있고, 자고 일어나면 두 개가, 두 배가 올라있고, 당시에는 이제 투자자분들께서 주식시장에 별로 관심이 있지도 않으셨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코인 시장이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났고, 또 어떤 코인을 고르더라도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도 하면서 약 한 오백만 원 정도 소량으로, 소액으로 투자를 하긴 했지만 수익금이 거의 한 일억까지는 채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후에 이제 정부에서 이제 규제에 대한 발표를 하면서 결과적으로 뭐 일억을 제가 다 챙기지 못했지만, 아무튼 과거에는 어느 정도 단기간에 버블이 꼈기 때문에 이제 모두 이후에는 모두 아실 거예요. 버블이 꺼지면서 일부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량의 하락세를 나타내기도 했죠. 하지만 이번 가상화폐 상승은 과거 이천십칠 년도 비트코인 광풍 때와는 또 다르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인데요. 자, 제이피모건에서는 최근 보고서에서 비트코인이 대안자산으로 금과 경쟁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가졌다면서 장기 성장성이 크다고 좀 분석을 한 바가 있고, 또 시티은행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나타낸 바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다양한 호재로 인해서 암호화폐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시점에 이제 유동성이 유지되는 기간 동안 어, 이제 암호화폐 시장 역시 과거처럼 급등을 나타내고 한 번에 버블이 꺼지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인 상승이 기대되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우리나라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도 최근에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 달 들어서면서 종가 기준으로 비덴트가 약 육십칠 퍼센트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가 이달 들어서 약 사십삼 점 구팔 퍼센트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중입니다. 또 우리기술투자 역시 이달 들어서 약 칠십삼 점 사구 퍼센트의 상승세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중인데요. 자, 우리기술투자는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인 업비트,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업비트를 운용을 하고 있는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 중인 회사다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두나무의 지분을 팔 점 영삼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주식수로는 약 이백오십육만 오천 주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나무의 작년 실적이 매출액으로 천사백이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사백이십삼억 원, 그리고 순이익이 백십칠억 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암호화폐 붐이 불었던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사천칠백구십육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팔백오십삼억 원, 그리고 순이익이 천사백오억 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현재 두나무의 주요 주주로는 카카오도 있고 그리고 퀄컴도 있는데요. 카카오를 제외하고 나서는 가장 지분이 많은 것이 우리기술투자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 업비트와 관련해서 이제 암호화폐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기도 하는데요. 이제 업비트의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약 삼조 원을 돌파했다, 이렇게 좀 기사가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나왔던 기사인데, 자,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량 기준으로 이제 일 위를 달성을 한 건데요. 자, 이 위는 이제 빗썸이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빗썸도 이제 모두 아실 거예요. 자, 빗썸 같은 경우는 일 일 거래량이 약 일조 일천억 원 가량 나와줬다고 하는데요. 자, 아무튼 지금과 같은 암호화폐 가격 상승과 거래량 증가는 업비트의 이익에 있어서는 긍정적이고 우리기술 투자에도 수혜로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뭐 점진적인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니만큼 우리기술투자 역시 기대하고 있는 바가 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기술투자의 주가 차트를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기술투자는 일단 이달부터 폭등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달에만 거의 고점까지 약 구십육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일단 지난 이천십구 년에 고점은 돌파를 한 상황이고 다음 고점은 월봉상 약 칠천 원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현 지점에서 주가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은 비트코인의 가격 역시 상승세를 보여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잠시 비트코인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비교하기 쉽도록 이렇게 좀 줄여보겠습니다. 자, 좀 줄여서 보면은, 자, 비트코인 차트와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른쪽이 비트코인 차트이고 왼쪽이 우리기술투자 차트입니다. 자, 요때 이제 십칠 년 후반부터 십팔 년까지의 흐름도 상당히 비슷했고, 이제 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좀 올랐지만 우리기술투자는 그렇게 많이 오르진 못했네요. 그리고 또 최근의 움직임도 아주 비슷하게 이천십구 년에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최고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도 아주 유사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기술투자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다, 좀 봐도 무방하다 생각이 되는데요. 코인 가격의 상승에 대해서는 앞에 말씀드렸듯이 중장기적 전망은 매우 밝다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한 만큼 눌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좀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철저하게 보유자들의 영역이고, 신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이격을 확대하는 구간에서는 좀 진입을 자제하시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주가 차트를 봤을 때 이 추세 통로를 보면요, 십일선 구간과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에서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십일선 구간에서 반등을 나타내고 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한 이후에 조정이 어김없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추세 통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한다고 했을 때 매도로 포지션을 잡으시고, 또 주가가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십일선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다면은 어, 리스크는 좀 줄이고 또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해서 확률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으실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기술투자에 대해서는 대부분 수익 중이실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은 수익이 발생 중인 구간에서는 너무 이렇게 상투에서 전량 매도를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비중을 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 시세가 양호하기 때문에 전량을 다 처분을 하자는 게 아니라 이런 구간들에서 어느 정도 확정 수익을 챙겨 나가시면서 비중을 소량씩 털어낸다고 하면은 확정 수익도 챙길 수 있을 뿐더러 남은 비중에 대해서 정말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느끼지 않는 선에서 장기간 홀딩도 가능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주가 상승이 나타난 지점, 그리고 마침 최근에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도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런 구간에서는 비중을 일부는 정리를 하고 남은 물량으로 보유를 하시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분명히 긍정적이지만 최근에 단기 과열 측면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경계할 필요성은 있어 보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만 중장기적인 전망은 밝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기술투자 역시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인 만큼 비트코인의 가격 추이를 살피면서 대응을 해보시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기술투자에 대해서는 이후에 비덴트와 같이 또 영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주식대가와 함께 우리기술투자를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누르셔서 이후에 영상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에게 다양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서 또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앞에 제가 십일월 달 같은 경우는 백신 관련 종목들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도 이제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에이비프로바이오라는 종목을 정말 쌀 때 진입을 해서 수익 청산을 완료한 상황인데요. 물론 고점에서 매도는 못했지만 충분한 이익 실현은 하고 나온 상황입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의 매매 타점은 바로 요 날인데요. 십일월 육일과 십일월 구일 이렇게 이틀간의 매매를 진행을 하고 다음날 상한가 부근에서 비중을 소량 털고, 그리고 요 음봉 구간에서 비중을 절반 털고 요때 비중을 전량 매도를 한 상황입니다. 자, 관련해서 함께 하신 회원님들 계좌 사진도 같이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에이비프로 백오 퍼센트 수익. 이분 같은 경우 투자금은 많지는 않으시지만 요 한 종목으로 거의 백삼십만 원 정도 벌어 가셨고요. 자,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프로 팔십이 퍼센트 수익. 자, 요분은 이제 매입가 좀 더 높으세요. 늦게 진입을 하긴 하셨는데 요 한 종목으로 약 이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을 보셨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좀 가려서 보내셨는데 보시면은 백팔 퍼센트 수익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진매트릭스도 아까 말씀드렸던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요분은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도하신 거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칠일날 약 팔십 퍼센트가량 수익으로 매도를 하셨고 십팔일날 거의 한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으로 매도를 하시면서 약 삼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보여드렸는데 물론 저희가 매도를 한 이후에 주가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더 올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도 크긴 하지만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발굴을 해드려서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에게 보다 높은 수익 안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또 이달에 에이비프로바이오 외에도 다양한 종목들을 수익 청산을 해나가고 있고 최근에는 다시 종목들의 매집 단계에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시장에는 종목도 많고 기회도 많으니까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브이아이피 문의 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신데요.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서비스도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서비스표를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바로 이게 저희 브이아이피 서비스표인데요. 컨텐츠는 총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실시간 라이브, 브이아이피 직장인 메신저. 요거는 장중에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전업투자자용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장중에 영상 시청이 어려운 이제 직장인분들을 위한 컨텐츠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거를 가장 많이들 사용을 해주세요. 한 달에 삼십삼만 원, 두 달에 사십사만 원, 네 달에 칠십칠만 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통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이제 한 주 동안 백만 원 이상 벌어가시는 분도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가격적인 부담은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달 상품을 가장 많이들 사용을 해주시는데 바로 이 상품이죠. 하루에 칠천삼백 원꼴이기 때문에 뭐 거의 하루에 커피 한두 잔 안 드신다 생각하시면은 저희 주식대가에 선별된 종목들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아무래도 최근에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매매에 있어서 미숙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상투에서 매매하고 손실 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불필요하게 손실을 몇십에서 몇백 혹은 또 몇천까지 보시는 분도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불필요한 손실들 보지 마시고 하루에 커피 한두 잔 안 드신다 생각하시고 저희 주식대가 믿고 같이 함께 하신다고 하면은 보다 선별된 종목들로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최대한 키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은 브이아이피 실시간 라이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중에 영상을 시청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콘텐츠다 말씀을 드렸는데, 한 달에 사십사만 원, 두 달에 오십오만 원, 네 달에 팔십팔만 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통 전문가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기타 전문가 방송에서는 한 달에 팔십팔만 원 이렇게 서비스를 하는데요. 저희는 네 달에 팔십팔만 원 이렇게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두 가지 컨텐츠 모두 저렴한 비용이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말고 한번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성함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가입 상담 도와드려가지고 바로 다음 날부터 선별된 종목들 받아볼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마칠 예정인데요. 지금 저희 사무실이 인천 송도에 있어요. 근데 지금 해가 지려고 해가지고 화면이 계속 어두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로 앞이 바닷가 view인데요. 자, 이렇게 석양이 보이시죠? 바닷가가 좀 더 잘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잘 보이진 않네요. 이렇게 오른쪽 하단 보시면은 이렇게 석양 보시면서 노을이 참 이쁘죠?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주식대가 영상 계속 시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